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의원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네, 여전히 바쁘네요.
뭐 때문에 이렇게 바쁘세요?
이제 지역구 활동도 좀 하고, 주민도 만나고, 또 문화체육행사도 좀 다니고, 또 내년도 이제 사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업 준비도 좀 하고, 뭐 여전히 바쁜 일정이네요.
예, 예. 예, 예. 방금도 좀 어디 갔다 오시는 것 같아요.
예, 금방도 평화동 노인 일자리 어르신들 안전교육이 있어서 거기 가서 인사도 좀 드리고 그러고 왔습니다.
어디? 예. 예, 예, 예. 아, 중요한 안전. 요즘 안전이 많이 대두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우리 자세한 얘기는 또 올라가서 또 본회의장에서 하셔야 되니까요.
네, 예, 예.
이쪽으로 가실까요?
그렇게 하시죠. 예.
네, 이쪽으로 오시죠. 자, 의원님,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대화를 위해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 11대 도의원으로 입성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작년에 입성을 하셨죠. 시의회 때의 본회의장 공기와 지금의 공기는 좀 어떻게 다릅니까?
네, 아무래도 시의회 때는 지역구도 좀 한정돼 있고, 또 민원이나 이런 의정활동도 주민 밀착형, 또 주민들의 어떤 그 생활 민원 이런 게 많았었는데, 이제 그래서 하기가 좀 용이했죠.
예. 예.
근데 전라북도는 아무래도 지역구도 높고 또 전체 도민에 대한 어떤 행복, 그리고 전북 발전에 대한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연구하고 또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폭넓은 의정활동이 필요하다.
예. 예.
그래서 많은 연구와 의정활동이 필요한 시기고요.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시의원 때는 굉장히 바지런하고 얼굴이 자주 보였는데 도에 오니까 좀 얼굴이 덜 보인다, 이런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전라북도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 깊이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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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도 그 질문 한번 드려보려고 했어요.
예,
시의원 때는 그래도 지역구가 좁기 때문에 많이 찾아뵙고 이럴 수가 있는데 도의회는 좀 커지기 때문에 좀 그런 불편함이나 힘든 점이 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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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런데 이제 의회 입성, 도의회 입성을 하셔서 농산업 경제위의 상임위를 배정받으셨어요. 예, 혹시 뭐 선택을 하신 겁니까?
예, 예.
아니면 배정이 된 겁니까? 어떻게?
그렇죠. 저도 배정도 되었고 선택도 했는데요.
예.
제가 전주시의회 때는 행정위원장 하면서 주로 행정 파트에서 일을 좀 많이 했죠.
예.
기본적인 전주시에 대한 기본적인 시스템을 많이 연구를 했는데, 도에 와서는 제가 분야를 좀 달리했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 전라북도가 농도 전북이고 또 농업의 발전과 함께 전라북도에 낙후된 경제 산업 분야에 대한 연구도 필요하다.
예.
그래서 농업과 함께 혁신성장을 통한 경제와 산업에 대한 발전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데 대한 정책 연구 또 고민 또 그런 의정활동을 통해서 전라북도가 더욱 발전했으면 좋겠다.
예.
그런 측면으로 상임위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예. 상임위 이름만 봐도 농업, 산업, 경제 상당히 어떻게 보면 포괄적이면서도 좀 민감하기도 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공부를 많이 하셔야겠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우리 경제산업 분야는 뭐 자동차라든가 또 기계 부품이라든가 또 일자리라든가 탄소라든가 이런 전라북도 미래 먹거리에 대한 이런 전반적인 분야가 넓기 때문에 저희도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또 그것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의정활동을 집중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공부도 많이 되고 또 시보다는 다른 또 분야이기 때문에 저도 또 새롭기도 하고 그래서 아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최근에 그 5분 발언 내용 중에도 새만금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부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이 부분들이 어떤 내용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죠.
10월 30일 날 우리 전라북도에서 새만금에 10조 원을 투자하겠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민자 유치도 5,600억 원을 하겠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새만금에 태양광 패널이라든가 풍력 연료전지라든가 초대형 해상 풍력 단지를 조성한다든가 이러한 아주 매머드급 계획을 정부에서 발표를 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찬반도 있지만 기후 변화에 대한 대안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침체된 전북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미래 먹거리에 대한 산업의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신재생 에너지의 중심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명실공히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에너지의 중심으로 발돋움하기 때문에 우리 전라북도도 전략적으로 접근해서 실질적인 효과가 일어날 수 있도록 행정을 집중하고 우리 정치권에서도 최선의 뒷받침을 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계획대로 가는 게 일단 중요하다고 방금도 말씀하셨는데요.
그렇죠.
이게 중간에 이런 큰 사업들이 뭐 좌초된다거나 이런 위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행정이나 우리 전라북도 정치권이 하나가 돼서 그런 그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대한민국의 새만금 그 중심지가 발돋움에서 자리를 확고하게 잡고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저희들도 가일층 노력을 해야 된다.
예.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전북 경제를 또 떠받드는 것이 새만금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금융중심지 지정 문제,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도정 질문을 또 하신 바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지난번에 도정질문 때 어쨌든 우리 국민연금이 전라북도에 들어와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3금융지 조성을 우리 전라북도에서 도전을 했는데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보류가 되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회가 있으면 재도전을 추진하고 있고 우리 전라북도 의회도 적극적으로 뒷받침을 할 생각인데 우리 전라북도 농생명이라든가 이런 걸 기반으로 인프라를 잘 구축을 하고 특히 또 혁신도시의 금융센터라든가 이런 걸 기반 구축을 해서 이 금융 중심지로 우리 전라북도가 더욱 발돋움할 수 있도록 그리고 반드시 중심지로 채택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좀 지역구 얘기를 좀 해보시죠. 의원님 대표 지역구가 이제 평화동과 서학동.
예, 서학동. 예.
서학동 같은 경우는 좀 구도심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좀 이 두 지역 그 주민들이 좀 보고 계시니까 어떻게 하면 좀 발전할 수 있을까?
서학동을 가서 보니까 이제 구도심화되고 약간 낙후된 측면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우리 서학동도 못지않은 잠재력도 있다. 이번에 서학동이 그런 오래된 역사, 그 다음에 문화와 예술 이런 가치를 잘 공존해서 살려나간다면 얼마든지 잠재된 가능성이 있다.
예.
그렇게 보고 또 최근에는 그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역량을 집중하면 우리의 서학동도 잠재된 미래에 대한 발전 능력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앞으로 낙후된 서학동을 그러한 측면에서 발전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고 협조할 생각입니다.
평화동은요?
평화동은 인구가 많죠.
예.
제가 이제 시의원을 해서 잘 파악하고 있는데 문화라든가 또 체육이라든가 복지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삶의 질을 좀 높여야 되겠다. 그래서 얼마 전에 110억짜리 국민체육센터가 또 평화동에 건립이 되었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노력을 할 거고,
거기 의원님이 또 많은 역할도 하셔야겠네요. <laughs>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의원님, 동료 의원들 여쭤보니까 의원님께서 특징이 뭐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평소 너무 잘 웃으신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예, 예, 예.
지금 눈가에 주름도 상당히 너무 많이 웃으셔서 생긴 주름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떻습니까? 이런 평가에 대해서.
예, 제가 모토가 한 40년 가까이 교육을 해왔고, 늘 아이들과 함께 해왔고, 또 교육의 본질은 개인들이 갖고 있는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공동의 유익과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걸 모토로 의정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많이 웃고 표정이 밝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전주시의회 때도 그랬고 도의회 때도 오평근 의원이 오면 분위기가 밝아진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주민들의 사랑과 지지도 많이 받았고 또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또 긍정적인 마음으로 우리 도정에 밝고 또 희망이 있는 그런 의정활동과 정치를 구현해서 우리 도민들에게도 정말 희망 있는 그런 행복의 정치를 선사하고 싶다. 앞으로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에 의정돋보기에 출연한 소감 간단하게 좀 여쭐게요.
예, 어쨌든 티브로드 방송을 통해서 주민과 이렇게 함께하고 또 저의 소신과 의정활동 계획을 말씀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예, 어쨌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었으면 쓰겠고 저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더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의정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 또 주민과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 이런 기회를 갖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의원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계속 앞에서 이제 생글생글 미소를 지어주시다 보니까 저 또한 이렇게 미소가 이렇게 지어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도민들에게 그리고 지역구 주민들에게 긍정적인 밝은 에너지를 주시는 의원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전주 제2선거구 전라북도의회 오평근 의원입니다. 전라북 도민이 부여한 임기 동안 항상 도민을 위해서 봉사하고 전라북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원 모두가 또 전라북도 의회가 우리 도민에게 희망을 주고 낙후된 전북을 위해서 늘 정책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의정활동 신조는 성실하고 정직하게 열정을 가지고 초심을 잃지 않고 일하는 의원이 되어야 한다는 게 저의 신조입니다. 저는 이런 초심을 잃지 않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 지역구인 평화동과 서학동의 발전은 물론이고 낙후된 전라북도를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더욱 노력하는 발로 뛰는 의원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